샬롬, 스크랜턴 한인교회 1월 29일 수요일 새벽 만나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100편 4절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마음가짐, 우리의 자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간단하지만은 감사와 문, 그리고 찬송과 궁정이라는 문장으로 대구를 이루고 있습니다. 감사와 찬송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문과 궁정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문이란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건물의 입구를 의미합니다. 모든 공간의 시작이 되는 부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임재의 시작이 되어지는 그 첫 시작점, 그 입구가 되는 것이 문인데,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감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베풀으신 그 은혜에 대하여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감사입니다. 그렇다면 찬송은 무엇이겠습니까? 찬송은 감사와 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찬송은 하나님 그분 자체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영광 돌리고 높여드리는 것이 찬송입니다. 그렇게 찬송할 때 궁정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조금 전에 감사할 때 문을 넘어서게 되고 찬송하면은 궁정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궁정이 무엇입니까? 임금이 사는 곳입니다. 궁궐의 가장 깊은 곳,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계신 가장 깊은 임재가 있는 그곳으로 나아가게 하는 것이 바로 찬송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스크랜턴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향한 문이 열려집니다. 여러분이 날마다 감사할 때 이미 이루어진 일들을 생각하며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나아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루어질 일을 기대하면서 감사하십시오. 거기서 조금 더 마음의 여유가 있다면 이루어지지 않은 일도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문이 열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찬송하십시오. 찬송하면 하나님의 깊은 임재 가운데로 나아갑니다.
그 찬송을 받으신 하나님의 영광의 전 앞으로 우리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보게 되고 듣게 되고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스크랜턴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 온종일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일들에 대하여서 반응할 때 가장 먼저 감사로 고백하십시오. 그 일들에 대해서 이루어질 일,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종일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